안녕하세요. 김유리의 외로우니까 대표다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두 달이 넘었죠. 조금 늦었지만 새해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건강하시고, 어, 하시는 일마다 원하는 방향으로 잘 풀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 일월은 저희 회사에겐 아주 역대급으로 바쁜 달이었습니다. 교육 일정도 많았고 대학원 동문회 준비까지 하느라 영상 촬영을 전혀 못했습니다. 특히 작년 말에 팀원 한 명이 퇴사하면서 기존 팀원들이 업무 공백을 메워야 했고 저도 실무에 직접 뛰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열심히 일해준 우리 팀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바쁘다 보니까 최근에 저한테는 좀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어, 냉장고에 넣어둔 소세지를 나중에 찾으려니까 없더라고요. 그냥 누가 먹었나 싶었는데 신랑이 그릇장에서 소세지 통을 발견을 한 거예요. 이게 왜 여기 있지 싶었죠. 게다가 얼마 전에는 아이패드 비밀번호가 계속 기억이 안 나가지고 결국 초기화를 해야 했고, 설거지 되지 않은 또 반찬통이 그릇장 안에 그대로 있는 걸 보고는 정말 당황했습니다. 혹시 알츠하이머 초기 증상이 아닐까 검색까지 막 해봤는데 가만히 또 생각을 해보니까 이 모든 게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처리하려는 급한 마음 때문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로 멀티태스킹에 대한 얘기를 우리 대표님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대표님도 혹시 하루에도 몇 번씩 나 지금 멀티태스킹 중이라고 생각하면서 뿌듯해한 적 있으신가요? 뭐 회의하면서 메일 확인하고 전화 받으면서 보고서 읽고 직원과 얘기하면서 카톡 답장하고, 저도 회의 중에 메일을 계속 확인하고 회신하는 습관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면 팀원들이 얘기하는데 자꾸 이제 방금 뭐라고 했나요? 라고 되묻게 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멀티태스킹은 한 번에 두 가지 이상의 일을 동시에 수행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해요. 이 개념은 원래 뭐 컴퓨터공학에서 유래를 했다고 하는데 천구백육십 년대에 아이비엠의 메인 컴퓨터 개발 과정에서 처음 등장했다고 합니다. 컴퓨터에서 멀티태스킹은 운영체제가 여러 프로그램을 이렇게 빠르게 전환하면서 실행하는 그런 기능을 의미하는데 인간의 뇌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컴퓨터처럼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하는 게 아니라 빠르게 전환하는 것, 즉 태스크 스위칭에 가깝다고 합니다. 멀티태스킹은 실제로 작업 전환, 태스크 스위칭의 반복일 뿐이라는 거죠.
그 과정에서 집중력이 분산되고 전환할 때마다 이 뇌의 인지 자원이 소모되면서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이게 된다고 합니다. 요한 하리의 책 도둑맞은 집중력에서는 이를 그 저글링 상태라고 표현을 하는데, 즉 공 여러 개를 이렇게 한꺼번에 돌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씩 빠르게 던지고 받을 뿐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멀티태스킹이 초래하는 문제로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우선 하나에 집중하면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끝낼 수 있는데 멀티태스킹을 하면 전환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같은 업무도 오래 걸리게 되어서 오히려 생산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대표님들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하면 사고의 깊이가 얕아지고 순간적인 판단 실수가 늘어나서 결정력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또 다음으로는 계속해서 여러 가지를 처리하다 보면은 뇌가 과부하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집중력 저하와 번아웃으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대표님이 멀티태스킹을 하면 직원들도 따라하게 되어서 조직 전체의 업무 집중도가 낮아지고 효율이 떨어지고 또 악순환이 반복되어서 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멀티태스킹을 하지 않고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하는 방법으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어, 저는 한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하루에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일만 정해보십시오. 아침에 오늘 꼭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정하고 그 외의 일들은 위임을 하거나 미뤄보는 거죠. 그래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습관을 한번 길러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디지털 방해 요소를 차단을 해보는 거죠. 업무 중에는 이메일이나 메신저 알림을 좀 꺼두고 정말 집중해야 할 때는 핸드폰을 다른 방에 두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핸드폰에 방해금지 모드나 집중 모드 기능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홍진경 유튜브를 보다가 알게 됐는데 아예 핸드폰을 가둬놓는 핸드폰 감옥이라는 제품들도 시중에 나와 있더라고요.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데 정말 요즘은 좀 저한테 좀 필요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셋째로는 대표인 내가 먼저 실천해 보는 거죠. 대표님이 회의 중에 핸드폰을 보지 않고 직원들과 이야기할 때 온전히 집중을 하면 직원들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것 같아요. 대표님도 우리는 멀티태스킹을 하면 일을 더 많이, 더 잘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더 많은 실수를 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이번 에피소드를 준비하면서 멀티태스킹이 역량의 증거라고 믿었던 저를 좀 돌아보게 됐어요. 그래서 당장 좀 실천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해보려고 하는데, 예를 들면 뭐 미팅할 때 핸드폰을 다른 장소에 놓아두고 회의에 참석하기, 이런 거는 굉장히 좀 쉬울 수 있잖아요.
대표님들도 오늘부터 딱 한 가지라도 실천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대표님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또한 해결하고 싶은 고민이 있으시다면 채널에 링크된 고민상담 신청서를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정된 사연은요, 채널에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의 정신건강과 행복을 위해 김유리의 외로우니까 대표다 티비는 오늘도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 중소기업 대표님들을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고고!